반갑습니다. 차트 분석 차트신입니다. 자, 지루한 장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위치가 차트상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 살펴보고 예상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것은 240분봉 차트고, 자, 추세 상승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 우상향 박스를 형성하고 다시 추세 상승한 이후에 우상향 박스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조정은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일어나는 이러한 형태를 취하는데요. 시장 흐름이 강할 때 이러한 수평적인 기간 조정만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는 이러한 기간 조정이 아니라 우상향 박스 형태를 취하면서 조정 흐름을 보이고 또 상승하는 흐름을 보이면서 계속해서 이러한 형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보유자 입장에서도 들고 가기가 상당히 힘든 것이고 신규 매매하는 입장에서도 매매가 상당히 힘들죠. 왜냐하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떨어질 것 같은 심리적인 공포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7월 월봉 캔들이 양봉으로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자, 7월 말과 8월 초에 변동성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7월 말까지는 이런 정도 수준으로 계속해서 유지할 가능성이 높고 7월 말과 8월 초로 넘어가면서 변동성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데요. 자, 이 상태에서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간다면 앞에 상승과 마찬가지로 추세선을 돌파하고 위쪽에서 또 우상향 박스를 그리면서 계속해서 상승 흐름을 이어갈 것이고, 조정 흐름이 이어진다면은 추세선 상단에서 바로 이런 식으로 하락해서 추세선 하단까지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이 한 22,300 정도 부근되는데요. 조정 흐름이 이어진다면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타날 것이고, 이 부분에서 매수가 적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시장의 흐름이 계속적으로 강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하락할 것이라고 이렇게 보고 매도를 노리는 것은 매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락이 일어났을 때 매수하는 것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어떤 식의 흐름이 계속해서 나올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선을 가지고 판단을 한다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현재 이러한 구간에서 위쪽으로 슈팅이 나왔을 때 가장 위험합니다. 슈팅이 나오는 척을 하고 이렇게 급락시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알아두셔야지 되고, 위쪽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한번 개미털기 흐름이 나타나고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언제 일어날지 지금 알 수가 없는 그러한 상태죠. 자, 그래서 이러한 추세선을 가지고 이러한 형태의 시나리오를 대비를 하면서 매매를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계속해서 실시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보이는 것은 일봉 차트가 되겠는데요. 이평선의 흐름을 보고 조정 흐름을 예측을 해본다면은 이평선이 좁혀지는 지점에서 조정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죠. 이렇게 보면 상당한 시간 동안은 위쪽에서 계속해서 횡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평선이 어느 정도 모여야지 이제 캔들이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텐데요. 그 전까지는 시장의 흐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평선이 이격이 벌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오기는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